삼 카도전 붙으면 팔천칠백만 원 하겠습니다. 후보, 자, 질문 세 개. 질문 세 개 하겠습니다. 질문 세 개. 어, 일단, 송 가야죠. 송 가야죠. 송 깨라 했으니까. 그러니까. 벌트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어서오세요. 좋아, 좋아. 파커. 파커. 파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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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커. 됐습니다. 됐어요. 세 개 됐어요. 됐습니다, 형님. 됐어요. 네, 송부터 깰게요. 송부터. 송은 깨지지 않지. 야, 붙어라, 송아. 얜 꼭 깨져. 내가 깨면 꼭 깨져, 이 새끼요. 같은 송씨인데. 봉띠님, 최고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시고요. 멀더 케이엠에스님 어서오세요. 두더지 어서, 두더지 안녕. 쿠엔카 누가 추천했어? 나와, 나와. 피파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시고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한개더. 춤추면 팬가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시고요. 반가워요. 아, 이거 좋네. 됐고요. 갑시다. 아니에요, 형님. 자, 원래 잘 안 터져요, 송은. 갑시다. 삼 일부터, 삼 일부터 갈게요. 삼 일부터. 갑시다. 주자크 주차, 십 주자크? 그거 가성비로 주지 않나? 가성비로? 자, 터지고요. 터지고요. 가고요. 형님. 질문 좀 할까요? 자, 가고요. 자, 이번에는 자, 우리 쿠엔카, 쿠엔카 커져라. 쿠엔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랄, 아, 나 지드래곤 싫어. 지드래곤 싫어. 자, 됐고요. 주인분. 가리개, 노가리개 몇 번에 가실래요, 형님? 가리, 노가리 몇 번에 가실래요? 이정뚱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노가리개? 채팅 갈게요.
가자. 하나, 둘, 고은님 어서오세요. 셋, 넷, 크렘님 어서오세요. 다섯, 여섯, 자, 세븐, 가자.
그보다 더 좋은 행복은 없네요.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너무 심취해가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하, 지렸죠, 지렸어요. 아, 지금 축하드려요, 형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형님. 축하드립니다.